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강감찬의 귀주대첩 당신이 몰랐던 고려와 거란 삼 차 전쟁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멸망한 거란족 어디로 갔을까? 고려의 천민으로 들어온 거란족 인문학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하여 주세요. 요즘 고려거란 전쟁이란 드라마가 인기리에 방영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발해를 무너뜨리고 우리 고려를 세 번이나 침략했던 거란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거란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거란족의 나라도 존재하지 않지요. 다만 중국의 네이멍군의 몽골자치구에 사는 다우르족이 거란족의 후예가 아닌가 추정하고 있을 뿐입니다. 현재 약 십이만 명의 다우르족이 살고 있다고 하네요. 다우르족은 중국 내 오십다섯 개 소수민족 가운데 하나입니다. 십 세기 천하를 호령하던 거란을 이제 역사 속에만 그 흔적을 찾을 수 있다니 국가의 흥망성쇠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거란족은 선비족 쪽으로부터 갈라져 나온 민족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서북쪽인 만주와 몽골 주변 지역은 광활한 초원지대로 말을 타고 달리는 유민들이 주인이었지요. 유목민들은 대개 부족을 이루어 이동생활을 하기 마련입니다. 이런 북방 유목 민족들 가운데 하나가 선비족이 있는데요. 선비족은 지금의 네이멍구 자치구의 시라무룬강에서 유목 생활을 하던 북방 민족입니다. 선비족 때문에 우리 민족이 세운 부여나 고구려 사람들이 무척이나 고생을 했었습니다. 요동과 만주 지역까지 와서 설치며 힘을 과시하던 선비족은 중국의 오 호 십육 국 시대의 열여섯 개국 가운데 다섯 개 나라를 세운 어마무시했던 북방 민족입니다. 여기서 갈라져 나온 민족 가운데 하나가 거란족이죠. 거란족들은 여느 유목민들이 그렇듯 소수 부족들 그리 독립적으로 생활하고 있었는데 이들을 감시하던 당의 힘이 약해진 틈을 타서 야율아보기가 십 세기 초인 구백칠 년에 부족들을 통합합니다. 유목민들은 어릴 때부터 말을 달려 활을 쏘며 동물을 사냥해 온 전사들이었고 통일을 하면 그 어떤 나라도 이기기가 힘든데요. 이들은 사로잡은 적군들 바로 잔인하게 죽여버리는 가혹한 전사들이었지요. 야율아보기는 주변의 몽골족들을 흡수해 구백십육 년에 나라를 세웁니다. 이때 국호는 거란이었고 거란의 독창적인 문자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야율아보기는 전사의 수를 늘리고 주변 지역을 하나씩 정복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중원을 공격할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급기야 구백이십육 년은 고구려의 계승국인 발해를 무너뜨리죠. 야율아보기는 발해를 동당국이라 칭했는데 발해를 정복한 그해에 죽고 맙니다. 이후 태종대는 국호를 요라하는데 거란과요 모두를 국호로 썼다고 합니다. 이때 거란은 만리장성 남단의 연온 십육 주를 얻지요. 그런데 고려가 송과 친하게 지내자 중국을 접수하려던 거란은 송과의 통교를 막기 위해 우리 고려를 삼 차례나 침입합니다.
고려가 송과 군사적인 관계를 맺으면 곤란해지기 때문이었지요. 일 차 침입은 구백구십삼 년이었고 팔십만 대군이라 기록되어 있으나 이것이 사실인지는 불분명합니다. 거란의 일 차 침입 때 고려의 서인은 거란의 장군 소손녕과 담판을 하면서 송과의 관계를 끊겠다는 조건으로 돌려보내고 강동 육주를 얻는 성과를 올립니다. 이 차 침입은 일 년이었지만 현종이 왕이 된 직후였어요. 거란의 왕 성종이 이 직접 사십만 대군을 이끌고 침입을 해옵니다. 워낙 대군이 쳐들어와 고려는 고전을 면치 못했고 왕이 된 지 일 년밖에 되지 않는 현종은 개경을 뺏겨 나주까지 피란을 가야 했습니다. 정말 엄청난 피해였다. 하지만 전쟁의 막바지에 양규 김숙홍 장군이 우리 고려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가는 거란을 공격해 큰 성과를 올립니다. 아무튼 이 차 침입 때는 우리 고려의 피해도 막심했다. 또한 거란도 만만치 않은 피해를 입습니다. 삼 차 침입은 천십일 년에 있었습니다. 거란의 소배압 장군이 십만의 군사를 이끌고 쳐들어왔지요. 하지만 그동안 현종은 강감찬과 함께 철저히 전쟁 준비를 하여 이십만의 정예병을 확보하였으며 결국 귀주 대첩으로 거란을 크게 이깁니다. 이 전쟁으로 영토까지 확장하여 천리장성을 쌓았지요. 고려거란 전쟁이 중요한 이유는 거란이 고려와 전쟁을 하느라 막대한 자본을 썼기 때문에 힘이 매우 약해졌다는 것입니다. 중국 송나라를 차지하려고 했던 거란의 꿈이 수포로 돌아간 것이지요. 고구려를 네 번이나 침략했다가 결국 망해버린 수나라와 같은 처지가 된 것입니다. 거란의 힘이 약해지자 거란에 대해 이를 복복 갈던 여진족이 힘을 기르게 되었고 마침내 천백십오 년 완안 부족의 추장이 있던 아골타가 부족을 통합해 금나르를 세웁니다. 우리 고려는 여진의 성장세가 예사롭지 않다는 것을 알고 미리 충성을 하여 그들의 침략을 막습니다. 천백이십이 년 금은 송과 손을 잡고 거란을 공격하지요. 천이백이십사 년 거란은 결국 송금 연합군에 멸망했고 서역 중국의 서쪽 지역으로 가서 다시 나라를 세우는데 바로 서요입니다. 서요를 세운 거란은 그 지역의 왕국들을 하나하나 무너뜨려 결국 서요 제국을 건설하지요. 하지만 천이백십팔 년 몽골족에게 멸망하고 맙니다. 그 후 몽골족에 그대로 흡수되어 버린 겁니다. 거란과 몽골은 문화적으로나 민족적으로 매우 흡사하여 그냥 자연스럽게 동화가 된 것 같습니다. 한편 몽고족이 맹위를 떨치자 여진족의 나라 금이 힘을 잃어버리지요. 이때 여진족의 지배를 받던 거란족들은 요를 세웁니다. 이를 대요수국이라고 하는데요. 이들은 곧 몽골과 부딪히게 되었고 몽골에 쫓겨 고려로 들어오게 되지요. 결국 고려와 몽골의 합동 공격으로 꼼짝 못하게 되니 한족들은 항복을 했고 살아남은 한족들은 천민으로 흡수가 됩니다. 이들은 도살업을 하는 백정 가죽신을 만드는 갖파치 유기를 만드는 고리백정 광대가 됩니다. 따라서 이들에 대한 차별과 멸시는 조선시대까지 이어집니다.
이렇게 거란은 주변국으로 흩어져 그 나라에 흡수됨으로써 민족 자체가 사라진 것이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무리 부강했던 나라도 지도자가 판단을 잘못하면 나라가 망하고 망한 민족은 천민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역사적인 현실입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동전과 지폐 수집에 관한 다양한 영상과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